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요 외인 기관, 요 외인 기관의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다음 주 긍정적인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가운데 세계 일 위 배터리 기업인 중국의 이 씨에이티엘, 이 씨에이티엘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소듐 이온 배터리인 에스아이비, 요 에스아이비 이 세대 낙스트라를 공개하면서 양산 계획을 밝혔고, 또 우리나라 기업이죠. 엘지엔솔, 이 엘지엔솔도 이미 나트륨 배터리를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다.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지난해 산업통상자원부 지원과제인 요 나트륨 이온 전지 양극 소재 개발 사업 주관사로 선정이 된 이차전지 대장주 요 에코프로비엠이다. 에코프로비엠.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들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요 금맥 종목, 이 금맥 종목, 그리고 다음날 바로 매도하실 수 있는 요거 종가 베팅 종목까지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씨에이티엘이 리튬 배터리 시장에서 세계 일 위, 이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자, 나트륨 이온 배터리인 소, 소듐 이온 배터리 에스아이비, 이 에스아이비 이 세대인 낙스트라를 공개하면서 시장 혁신을 예고를 했습니다. 자, 이미, 어, 엘지엔솔, 이 엘지엔솔도 이 배, 나트륨 배터리를 개발 계획까지 밝힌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좀 잔잔했던 이 배터리 시장에 돌을 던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나트륨, 이 나트륨이 뭡니까? 소금, 소금. 이 소금으로 만드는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존 리튬은 사실은 구하기 힘든 희귀금속이지만 이 나트륨은 어떻습니까? 이 소금은 바닷물에서 얻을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바로 공급망 불안, 그리고 가격 변동성, 자원 편중 문제 등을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비용입니다. 비용, 가격. 가격을 낮출 수 있다라는 최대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주요 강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리튬보다 이 리튬보다 훨씬 풍부하고 저렴해서 배터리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다. 자, 비용, 비용 문제. 그리고 요거 있습니다. 화재. 화재 위험이 낮고 열적, 화학적 안정성이 뛰어나 안전성이 우수하다. 요겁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뭐 리튬이라던가 뭐 나트륨, 뭐 나트륨 말고 코발트, 코발트나 니켈이라던가 이런 희귀금속 의존도를 낮출 수 있고 재활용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또 있습니다. 요거 고속 충전, 고속 충전. 그리고 추운 날씨에서도 효율도 좋고 충전 시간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자, 일 세대 때에는 사실은 크기 문제가 좀 있었어요. 크기. 일 세대에서는. 일 세대에서는 크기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리고 효율도 좋지 않았는데 이 세대에는 어떻습니까? 확실히 다른 모습이 나오고 있다. 저는 이게 그냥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그냥 새롭게 나왔다 라기보다는 이 차 전지, 이 차 전지의 전체적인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이게 뭔가 트리거 역할을 할 이슈가 필요했는데 이게 바로 변곡점을 만드는 이슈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에코프로비엠 보겠습니다. 어, 뉴스, 뭐 이슈 요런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어, 에코프로비엠 일봉 차트 볼게요. 어, 일봉 차트를 보면은 지금 아직도 역배열인 구간으로 좀 바뀌었어요. 지난 십이월부터 역배열로 바뀌면서 저는요, 이런 구간에서 올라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역배열이 변한 구간에서 백이십일 선을 터치를 한다. 백이십일 선을 터치를 한다. 그러면 일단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주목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저는요, 바닥에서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차트를 볼 때. 자, 금맥 차트 볼게요. 금맥 차트를 딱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자, 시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어요. 근데 금맥을 짚으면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거다. 신호를 보내는 건데 무슨 신호냐면 나 지금 매수할 거야 라는 신호가 나와요. 근데 저는 여기서 안 사죠. 여기서 안 사요. 왜냐면 이때는 일봉상 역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매수를 안 합니다. 그럼 어디서 매수를 하냐? 자, 보세요. 자, 십이월 금맥을 짚어요. 자, 매수 타이밍 한번 나오죠. 그리고 다시 한번 요 삼월 말에 요렇게 터치를 해요. 여기죠. 여기에요. 여기. 딱 터치를 하면서 뭐가 나오느냐? 매수 타이밍이 나옵니다. 매수 타이밍. 어때요? 바닥인가요? 바닥입니다. 십이월 요때 바닥이에요. 이런 바닥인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이 들어가는 겁니다. 왜냐면 제가 왜 여기 바닥이라고 하면은 요런 구간은 무조건 올라오니까, 요 라인은 무조건 올라오니까 얘가 걱정 안 한다. 요런 구간에서만 매수가 나오면 솔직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런 차트들은 어, 역배열로 바뀌면서, 그러니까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딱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사백팔십일 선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역배열인 구간에서는 바닥에서만 잡으면 솔직히 잃진 않아요. 잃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바닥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다. 안전하게 수익 볼 수밖에 없다. 자, 어떠해요? 딱 샀어요. 그러면 올라가잖아요. 예. 뭐 다시 여기 오더라고 다시 올라가요. 그러다가 떨어지면서 떠오면 여기서 또 매수. 자, 다시 올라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런 구간에서 무조건 매수 타이밍 나온다. 그럼 매수하시면 됩니다. 매수. 그래서 저는요, 지금 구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슬슬슬 이제 매수, 그러니까 이 수급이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바닥인 구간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솔직히 얘기해서 바닥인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여기 구간보다 밑에니까. 여기 구간보다. 요 구간 밑에는 무조건 매수 타이밍 들어가도 돼요. 왜냐면 이 이상 무조건 올라갈 거니까. 그리고 일봉을 보면 충분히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바닥을 찍었다. 저는 바닥을 찍었다라고 봐요. 저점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지금 이제 여기가 바닥이었거든요. 여기서 바닥 찍고 올라가는 요 구간이 저는 어 좀 변화된 구간이다. 그러니까 변곡점이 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은 아직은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아직 어 올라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봉에서 잡을, 잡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이렇게 크게 파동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뭔가 이렇게 톡 튀어나올 때, 이렇게 톡 튀어나올 때 요거를 잡아라. 기준봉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저는요, 금맥 차트에서 바닥일 때 신호가 왔을 때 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바닥인 구간이 맞다. 바닥인 구간이 맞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변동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에코프로비엠 핵심 자료를 좀 따로 준비했는데, 자, 보세요. 에코프로비엠. 자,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차트 분석. 제가 바닥에서 잡는 방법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바닥에서 잡는 방법은 요런 데 터치하는 구간이다. 어디서? 역베어링 구간에서 여기서 터치하면 무조건 매수 타이밍이다. 요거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제가 여기다 올려놓은 건 뭐냐면 차트 분석에서 일봉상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 매수 매도 타점을 여기서 잡으셔야 됩니다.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여기 핵심 자료에다가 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차트 다 그려놨으니까 여기서 그냥 확인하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이다. 고급 정보들. 그러니까 이 고급 정보가 뭐냐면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이다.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이 터지게 되면 터지게 되면 여기 이평선 있잖아요. 여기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올라갑니다. 최소 못해도. 왜냐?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구간에서 잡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여기 이상은 올라갈 거니까. 그러면 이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백이십일 선은 무조건 뚫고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얘가 올라갔다. 이러면 얘가 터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대시세 나올 가능성이 있다. 뭐 대시세까지는 아니어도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거는 좀 큰 종목이기 때문에 어, 대시세라기보다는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추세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요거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자, 근데 얘 뉴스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냥 슬슬슬 올라갔어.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매도 타이밍 한번 잡아줘야 돼요. 안 잡으면은 얘 또 떨어지는 거 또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한번 매도하고 밑에서 자, 다시 잡는, 요렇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요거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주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차트 설정 방법. 자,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알려드렸어요. 어떻게 해야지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세력들의 신호가 어디서 나오는지 요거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금맥 차트 보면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얘기해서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있다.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 테니까 자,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이다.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에코 또는 링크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셔서 요 핵심 자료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제가 다 올려놨으니까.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뭐 바쁘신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제가 요거 올려놔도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 고급 정보들 어떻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대신에 포기만 하지 마세요. 그러면 제가 확, 확실하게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다음 주 급등 나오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다. 급등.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종가 베팅 종목이에요. 그래서 다음날 바로 아침에 매도하실 수 있는 종가 베팅 종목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에코 또는 링크, 이렇게 링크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